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샵입니다. 제품 여러분들 알다시피 미니 엑스맥스 V2예요. 자, 조종기가 보시면은 W2 조종기고요. 자, 미니 엑스맥스에다가 W2 콜보입니다. 콜라보레이션. 자, 가격은 지금 알다시피 가격대 성능으로 볼 때는 아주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방수 라디오 박스가 있어요. 방수 라디오 박스. 여러분 보통 방수 라디오 박스가 있습니까? 없죠. 미니차는 그냥 낼름인데 얘는 진정을 완벽하게 세탁기에 넣어서 돌리세요. 세탁기에 넣어서 돌리더라도 버티는 방수 라디오 박스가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에 모터, 그 다음에 변속기는 이쪽 뒤쪽, 변속기 이쁘죠? 변속기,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삐삐도 이쪽으로. 그리고 오른쪽 쪽 이 기아가 구동계통이 옛날에는 플라스틱인데 지금 메탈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도 강했지만 메탈이 더 강해요. 근데 diff case까지 메탈이에요. 와, 그렇죠? 미니 엑스맥스 타이어. 자, 엑스맥스하고 똑같이 생겼죠. 바디는 이렇게 LED가 있고요. 앞쪽, 자, 뒤쪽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짜잔, 레드 색깔. 아, 레드도 이뻐요. 이거 레드 색깔도 이쁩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자, 레드 색깔도 정말 이쁘죠. 그렇죠? 레드 색깔. 자, LED까지 서비스 드리는 기간이에요, 지금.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 미니 엑스맥스를 검색하셔가지고요. 자, 이거 옵션이라든가 부품들도 많이 있고요. 자, 튼튼하게도 무지 튼튼한데도 거기도 이쁘게 할 수도 있고요. 부품이라든가 이런 것들. 자, 굉장히 잘 나온 그런 기본 충실한 교육적인 내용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미니 엑스맥스 V2인데요. 자, 미니 엑스맥스 V2. 우리님께서 이제 구매하실 때, 자, 이렇게 조종기가 WL 토이즈를 하시면 뭐가 좋냐면요. 자, 오른쪽 쪽 당연히 되고요. 그 앞에 당기면 속도 빠르죠. 그 다음에 당길게요. 빠른 속도라는 게요. 자, 천천히다가 아니라 빠르게. 자, 미세 조정도 되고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당길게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앞에 들썩들썩거리죠. 자, 보시면은 여기 볼륨 있어요. 볼륨. 자, 위에는 전진 후진이고 여기는 볼륨 조정을, 자, 느리게 하려면 느리게 할 수 있어요. 느리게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그렇지만은 우리께서 또 달리기 쉽다 그러면은 돌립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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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하면은 이렇게 속도가 빨라집니다. 보세요. 앞바퀴가 들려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속도를 빠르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조종기에서 할 수 있는 조종기의 그런 트림이 이렇게 미세조정에서 전진후진하고 당기고 비례제어만 되는데 얘는 전체적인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M2R, 예, M2R 레이싱. 예. 이거 W2에즈, 우리 W2에즈. 자, RC라이프의 친구 WL2에즈 제품들에 나오는 조종기가 이렇게도 조종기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그렇죠. 그런데 여기다가 제가 꼈어요. 넣어가지고, 자, 독립적인 수신기랑 다, 그다음에 독립 변속기, 독립 배터리, 독립 삐삐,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독립적으로 해가지고 나오게 한 제품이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 미니 엑스맥스 V2 그 중에서도 WL 토이즈 버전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제품 두 가지 버전 나올 거고요. LED 서비스 기간이니까 여기도 LED가 이쁩니다. 자, 앞으로도 꾸준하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 자, WL 토이즈 조종기로 해서 더 조종할 수 있게끔 학생들에게 딱 좋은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아주 기능이 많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자, 출고 준비하겠습니다. 자, 구매해서 감사하고요. 택배 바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오케이. 속도도 빠르고 반응도 좋은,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속도 조절까지 가능하고 미세 조정까지 가능한 제품 출고하겠습니다. 미니 엑스맥스 V2로 검색하시고요. 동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만약에 여기도 문의할 수 있으면 핸드폰 번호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로 걸어주세요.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